고양이만 진료하는 수의사 김재영입니다. 고양이에 대한 궁금증을 말끔히 해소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고양이들의 불로묘생을 위한 살맛 나는 환경 만들기 그 세 번째, 집안에서 생활하는 고양이가 화장실 모래를 잘 이용하는 이유는 혹시 아세요? 집사들이 대소변을 편하게 치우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고양이가 야생에서 생활할 때 자신이 먹고 자고 놀거나 새끼를 키우는 안정된 보금자리 위치에서는 포식자에게 노출되지 않도록 멀리 이동, 대소변을 흙에 묻는 습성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즉, 생존을 위한 원천적인 본능이 집안에서도 생활하는 고양이에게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고양이가 집안에서 모래 화장실을 잘 이용하면 평화로운 생활이 지속될 수 있지만, 만약에 모래 화장실을 쓰지 않게 되면 그때부터는 불행이 시작됩니다. 심한 경우 혈뇨나 배뇨곤란, 변비 등 건강상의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고, 방안 이곳저곳에 대변을 보거나 침대나 이불에 소변을 누게 됩니다. 이처럼 매일매일 불편이 증가하게 되면 이 고양이들은 파양이 되거나 아니면 길에 버려지는 문제가 발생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고양이에 있어 화장실 문제는 고양이의 생존과 직결된 중요한 의미가 있으며 고양이의 행동 문제 중 첫 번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고양이에게 필요한 화장실은 어떤 게 좋을까요? 먼저 나이, 체형, 건강 상태에 맞는 화장실 선택이 중요합니다. 새끼 고양이에게 작은 상자를 샀다가 점차 성장하게 되면 점차적으로 바꿔주면 좋습니다. 덩치가 큰 고양이는 움직임이 충분하고 넓은 공간의 화장실이 좋습니다. 나이가 먹은 노령의 고양이라면 입구 높이가 낮고 드나들기 쉽도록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화장실 크기는 가로폭이 성묘의 몸 길이 정도, 세로폭은 몸 길이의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가 적당합니다. 덮개가 있는 화장실은 냄새를 잡아들고 대소변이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하는 장점이 있지만, 통풍이 잘 되지 않고 악취가 심하고 모래가 건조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고 볼일을 보는 동안 갇혀있다는 불안감이 가질 수 있어 덮개가 없는 화장실 형태를 추천드립니다. 화장실 개수는 고양이의 개체수보다 하나씩 더하는 게 좋은데, 한 마리라면 두 개, 두 마리라면 세 개를 만들고 각자 다른 장소에 떨어뜨려 놓은 게 중요합니다. 화장실 모래 고르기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래 선택은 사람의 관점이 아닌 고양이가 좋아하는 관점에서 선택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첫 번째, 발로 밟았을 때 싫어하지 않는 부드러운 촉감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 볼일을 보기 전 모래를 파고 볼일을 본 후 쉽게 덮을 수 있도록 가볍고 부드러워야 합니다. 세 번째, 강한 향기가 나지 않아야 합니다. 네 번째, 오줌이 뭉쳐서 소변량의 변화를 쉽게 알 수 있는 모래야 좋습니다. 모래의 높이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높이가 좋습니다. 그러나 고양이마다 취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처음에는 모래 높이를 이 점 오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시작해서 고양이가 좋아하는 높이를 찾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화장실 위치 또한 중요한데요. 고양이 화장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첫째도 위치, 둘째도 위치, 셋째도 위치입니다. 좋은 화장실과 좋은 모래를 준비했다 하더라도 고양이가 이용하고 싶지 않는 곳에 화장실을 배치한다면 어떻겠어요? 고양이는 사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화장실 위치는 밥그릇과 물그릇, 휴식 공간에서 좀 멀리 떨어진 위치에 두는 게 좋습니다. 화장실은 한 군데 이렇게 뭉쳐 있는 것보다는 여러 군데 분산해 만들어 주시고 좋아하는 화장실 위치와 최악의 화장실 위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화장실은 시끄럽지 않고 편안하게 고귀하게 볼일을 볼 수 있는 공간으로 거실 구석이나 집사께서 하루에 두 번 이상 쉽게 살펴 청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아주 좋습니다. 최악의 화장실은 집사들이 가장 많이 화장실을 두는 공간으로 욕실이 딸린 화장실이나 베란다, 세탁실입니다. 사람 화장실은 집사에게는 청소도 편하고 냄새도 나지 않고 모래도 날리지 않아 정말 좋은 공간이지만 모래가 습해져 건조가 힘든 단점이 있습니다. 세탁실을 사용하는 순간 세탁기가 돌아간다면 고양이는 기겁해 두 번 다시 화장실을 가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베란다에 화장실을 두게 되면 매번 차가운 타일을 밟아야 하므로 고양이의 마음이 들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화장실 청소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고양이는 평균 하루 배뇨 횟수는 이에서 사 회, 배변은 횟수는 일 회 정도가 정상입니다. 고양이는 배변 흔적이 있는 모래보다 깨끗한 모래가 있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얼마나 자주 청소를 해주느냐에 따라 고양이 화장실의 질은 결정됩니다. 따라서 화장실 청소는 하루에 일, 이 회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화장실 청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배변 실수를 하는 고양이 교육을 할 때 우리가 생각해보면 청소를 어떻게 해야 할지 잘 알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대소변 실수를 한 장소에 다시 행동적인 문제를 않도록 하기 위해 세제를 이용 냄새를 완전히 지우죠. 화장실 상자를 세제로 닦아 소변 냄새와 대변 냄새를 완전히 지우게 되면 화장실에서 자신의 체취가 느끼지 않아 화장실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주에 한 번 모래를 다 비우고 뜨거운 물로 헹궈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집에서 생활하는 고양이가 화장실에서 볼일을 본 다음에 대부분 모래를 다 변을 덮는데, 이 경우에는 인간이 자기보다 강한 상대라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서열이 자기보다 높다라는 것을 표현하게 되는데요. 만일 이렇게 실내에서 키우고 있는 고양이가 화장실을 본 다음에 모래를 덮지 않고 그대로 두고 나온다면 집사는 자기보다 낮은 서열로 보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집사로 잘 역할을 하셔야 됩니다. 사람들은 고양이 화장실의 악취가 집안의 전체에 퍼지지 않게 많은 수단을 쓰지만 악취를 줄이는 가장 효과적이고 유일한 방법은 화장실을 청결하게 매일 하루에 두 번씩 청소해 주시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잘 보셨나요? 다음 불로묘생 환경 만들기는 먹이편으로 음식과 물에 대한 정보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